나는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이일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 시절 조부모님이나 부모님도 교직에 종사하고 있어서 가정 형편은 어려움이 없었다. 한마디로 금수저는 아니더라도 주위의 사람들과는 다른 집안의 유일한 독자로 태어나 가족들의 사랑을 받으며 유년 시절을 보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예의와 버릇을 체득할 수가 없었다. 돈이 있어야 다닐 수 있는 사립 유치원을 다녔고 부모의 욕심으로 명문이라고 소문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아무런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었다. 부모의 비뚤어진 자식에 대한 애착이 자식의 가치관을 망쳐버린 것이다. 사람은 환경에 적응하기 마련이다. 이런 환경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었겠는가? 학교에서는 자신을 따르는 세력을 만들어 대장 노릇을 하고 반기를 드는 애들이 있다면 반드시 응징해야 하는 성격이었다. 그러니 학교의 선생님이 무서웠겠는가? 모든 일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기적인 가치관이 형성되었다. 주변에 자신은 항상 정당하다는 논리로 합리화하였다. 설사 그 일이 잘못된 것을 알고도 전혀 인정하지 않았다. 그것이 남자의 정의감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다. 특별하게 무엇이 되고 싶은 생각도 없었다. 그저 부모님이 실망하지 않을 정도로만 하면 그만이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말 성적이 중 하위권을 맴돌자 대학 진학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자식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 부모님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다. 학교에도 자주 찾아와 선생님을 만나고 유명한 과외 선생을 찾아 자식을 교육을 맡겼다. 하지만 성적은 쉽게 오르지 않았다. 일 년이 넘도록 과외를 받은 결과 서서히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다. 자신이 노력한 부분도 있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돈의 힘이었다. 부모가 한 달에 백만 원이 넘는 과외비를 지원해 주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분명 자신의 노력만으로는 되는 것은 아니었다. 그 결과 부모가 원하던 서울의 명문대에 합격할 수 있었다. 명문대 합격으로 교육자 집안의 체면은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 대학에 합격하고 나니 목표가 없었다. 부족함이 없는 형편에 딱히 무엇이 되겠다는 목표가 없었다. 그리고 굳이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할 이유가 없었다. 독자로 태어난 덕분에 조부모나 부모의 재산이 모두 자신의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남들처럼 돈을 벌어야 하는 절박함이 없었다. 절박함이 없는 대학 시절은 고삐 풀린 망아지나 다름없었다. 항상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어울려 다녔다. 하지만 운동권 학생들과는 거리를 두고 있었다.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 조부모나 부모에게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불안한 정치 상황에 운동권과 어울리거나 시위를 하다가 강제로 군대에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며 지냈다. 술을 좋아하는 탓에 사소한 문제는 있었다. 그때마다 아버지가 해결해 주었다. 뒤늦게 목표로 삼았던 사법고시에 동기들의 합격 소식을 듣자 오기가 생겼다. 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결코 쉽지 않았다. 결국 사법고시를 위하여 대학원 진학을 택했다. 군 입대도 미루고 사법고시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를 하고 말았다.